분위기 너무 좋고 지금 어린 선수도 많아서 좀 다들 활기차게, 그다음에 이제 경험이 많고 나이 있는 형들은 또 분위기도 잘 맞춰주려고 하고 좋은 분위기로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특별히 달라졌다기보다는 이제 경기를 많이 뛰다 보니까 경기력이 좀 많이 좋아졌던 것 같고, 제일 부족했다, 체력적인 부분에서 좀 경기를 많이 뛰면서 좀 보완되고 많이 뛰니까 좀 여러 부분에서 좋아진 것 같아요. 근데 특별하게 발전한 것보다는 경기를 뜀으로써 이제 경기 감각이나 체력이나 이런 게 올랐던 것 같아요. 안 오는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조급하다 그런 생각은 없었고, 일단 현재 지금 있는 상황에 어떻게 좀 풀어나가야 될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요. 다름슈타트 있을 때 이제 못 뛰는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도 좀 이 상황을 어떻게 좀 빨리 해결하고 좀 발전할 수 있는 곳으로 갈 수 있을까 할 때 전북이라는 구단에서 이제 좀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어서 또 좀 현재 좀 최선 다하다 보니까 좋은 기회가 오고 했던 것 같아요. 이런 걸 어필해야겠다 보다는 감독님, 코치님들이 이제 지시하는 그런 부분에서 좀 최선을 다해 잘하려고 좀 생각 중이고, 일단은 뛸지 안 뛸지는 모르는 거니까 매 운동 지금 최선 다해서 좋은 모습 보이려고 하고 있어요. 움직임이나 최대한 쉽게 해라, 어떨 때는 이제 상대 수비가 안 나오면 돌아섰을 때 좀 앞으로 치고 가면서 좀 공간 확보도 하고 그런 플레이를 해라 하셔가지고 몇 가지 짚어주신 점이 있는데 좀 생각하고 하려고 하고 있어요. 글쎄요. 일단 딱히 <laughs> 생각나는 건 없고요. 당연히 경험도 많고 지금 경기 보면 진짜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항상 올 때마다 안 올 때도 그렇고 항상 배우고 많이 보고 배우고 있고요. 좀 더 잘한다라는 건 글쎄요. <laughs> 딱히 생각나는 건 없는데 그냥 와서 많이 배우고 보면서 좀 어떻게 하면 저 자리에 갈 수 있을까 배우고 많이 얘기도 나누고 하면서 그런 부분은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대단한 거죠. 그 형들 나이에 이제 주전으로 뛰고 대표팀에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96년생 형들 보면 정말 대단한 거고, 저희도 와서 느끼지만 이게 경기를 뛴다는 게 정말 힘든 거고, 그 전에도 여기 오는 것조차도 진짜 힘든 건데 이제 그 형들이 주전 자리를 잡고 경기 뛰는 거 보면 저희도 동기부여도 되고 대단하다 항상 느끼죠. 그리고 아까 우영이 형 얘기하셨던 것처럼 대단한 형들이 있음에도 그 사이에 뛴다는 게 정말 대단한 거죠. 저희는 항상 보고 저희도 열심히 해가지고 그런 자리에 갈 수 있도록 많은 얘기하고 준비하고 있어요. 그쵸. 아무래도 저희 나이 또래 애들이 있으면 좀 편하기도 하고 통하는 것도 따로 있고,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좋은 기회니까 다들 열심히 해서 좀 형들한테 도움도 되고 저희도 좀 보여줄 수 있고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어요. 네. 저는 항상 매번 올 때마다 오는 것만으로 감사하고 중요한 하루하루이기 때문에 잘 준비해서 경기도 잘 마무리하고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.